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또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예수님 꼭 붙들고 오늘 하루도 모두 승리하시고 또 행복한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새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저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생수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꼭 붙들고 주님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모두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이백구십이 장, 옛날 찬송가는 사백십오 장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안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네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였다 하고 돌이켜 바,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신 이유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강하게 된 것은 결국 내가 참 하나님이시고 전능하고 유일한 그런 하나님임을 나타내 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애굽에 있는 바로와 또 그 땅에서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여러분 이스라엘 역시 정말 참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렇게 표징, 표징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두 번째 이유, 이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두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아멘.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로 이스라엘이 타락한 것은 그 세대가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후손에게 신앙을 전수해야 하는데 실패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대, 우리의 지금 세대뿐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하는 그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죠. 표징을 보여주시는 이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한 것과 두 번째로 그 아들과 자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의 중차대한 매우 중요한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 가지 이 재앙을 통해서요, 누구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응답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기도 하지만요, 많은 성도가 이러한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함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는 모든 삶의 순간에 하나님의 표징으로 주어지는 그러한 사건, 우리들의 삶에 매일매일 펼쳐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음 세대에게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 시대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우리 다음 세대에게 벌써 이십 년, 삼십 년 전과는 다른 얘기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이죠. 다음 세대에게 복음 전하는 사명, 우리는 계속해서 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체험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자녀들에게 때를 얻든 못 얻든 부지런히 또한 가르치고 전하고, 그래서 자녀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따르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에게 이제 메뚜기가 애굽 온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먹을 양식을 볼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예고하셨죠. 그래서 십 장은 여덟 번째 재앙, 그리고 내일은 아홉 번째 흑암의 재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메뚜기 재앙이죠. 여기서 메뚜기라는 재앙, 그, 그 뜻은 곧 파멸을 말하는 것이고 파괴, 황폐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에서도 다섯째 날 이 황충의 재앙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메뚜기 재앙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온 지면에 메뚜기가 가득해서 땅을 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까맣게 메뚜기, 메뚜기떼로 뒤덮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일곱 번째 재앙까지, 예, 그 재앙을, 재앙을 당했지만, 어, 거기서도 살아남은 푸른색 식물들, 어, 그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푸른색 식물들은 모조리 먹어 치웠다는 것이죠. 엄청난 피해와 재앙을 가져다 줄 것이다. 오 절 말씀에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예. 자, 여러분, 이렇게 엄청난 재앙을 지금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예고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또 오 절에 보니까 사 절입니다. 사 절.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라. 그러니까 오늘 내 백성 보내기를 승낙하면 내일 이러한 재앙을 맞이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일까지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예. 사 절에 내일 내가, 내가, 내일 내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계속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기로, 하나님께 구하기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그렇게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계속 일어나기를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기다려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의 삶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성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주님을 영접할 그 시간, 여지를 지금 계속해서 남겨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오늘도 속히 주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그러한 전도의 사명을 갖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여호와를 섬길 자가 누구누구냐. 이제 너희가 광야로 나가면, 광야로 나가면 바, 바로가 모세에게 하는 얘기죠. 여호와를 섬길 자가 누구누구냐, 그렇게 질문을 하죠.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모세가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죠? 구 절에 어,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다. 이 얘기는 말해서 다 데리고 가야 한다는 것이죠. 구분이 없다. 다 가야 한다. 그랬더니 바로가 십 절과 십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어린 아이들은 놓고 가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린 아이들은 놓고 가라. 그 이유가 뭐지요? 예, 노동력이 완전히 빠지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애들은 놓고 가라. 애들을 놓고 가야지만 돌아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린 애들은 놓고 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바로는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너희가 광야로 가되 가까이 너무 멀리 가지 말라고 얘기했죠. 오늘 여기서는 어린애들은 놓고 가라. 예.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어, 올인하는 인생과 어, 차선책을 가지고 사는 인생은 다른 인생을 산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이렇게 차선책을 두며 염두에 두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올인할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올인하며 나에 맡겨진 사역과 일을 감당할 때 후회 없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올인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거는 인생입니다. 모든 것을 다 걸고 일할 때 후회함이 없는 것이죠.
계속해서 칠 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칠 절에 오히려 이 신하들이 영적인 눈이 띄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칠 절에 보니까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지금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아, 지금 신하들이 바로에게 엄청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오히려 바로보다 신하들이 어떻게 보면 영적인 눈이 더 띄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칠 절에 어느 때까지 저 사람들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그러니까 덫을 놓다, 함정을 만들다 지금 얘기하는 거겠죠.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항하면 저항할수록 아이러니하게도 자신들이 더 강력한 올가미에 지금 걸려서 점점 약해져 가고 있음을 알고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과 붙으면 붙을수록 더 깊은 함정, 더 아픔의 자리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히려 신하들이 지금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붙어봐야 안 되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마치 바로처럼 우리 안에 또 바로가 있지 않습니까? 미련하고 교만하고 무지해서 꼭 맞고 나서야 깨닫고 뜨거운 것을 잡고 나서야 아 뜨겁다고 그렇게 하는 게 인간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여전히 죄성과 완고함과 타락한 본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로 해서 돌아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십자가에서 그 보혈 앞에서 정말 진저리를 내보지 않고는 이런 질퍽거리는 자리에서 일어나질 못합니다. 죄에 푹 담가져 봐야 그제서야 내가 누구인지를 그때서 깨닫게 되죠. 여러분, 다윗도 성공할 때 자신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죄악 중에서 자신을 발견하죠. 결국 나단 선지자가 바로 너야 라고 할 때 그때 다윗이 꼬꾸라지지 않습니까? 꼬꾸라지고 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무너져 보니까 그 사람이 무슨 근거로 살아냈는가 그때 비로소 드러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은 무너지기 전에, 바로처럼 이렇게 죄악 중에 질퍽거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하나님 앞에서 절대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서 혹은 역경 속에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많은 것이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기 부인이 거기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돌아보니까 과거에 내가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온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어려움을 통과한 후에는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셨으면 내 인생 말짱 끝이었구나. 여러분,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에게 원하는 것 딱 한 가지, 삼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원하는 것 삼 절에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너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겸손하지 않으려느냐? 언제까지 그렇게 교만하게 나를 대적할 것이냐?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대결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교만을 물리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오늘도 절대 겸손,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겸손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스물스물 자랑하고 싶은 게 고개를 들고 올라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하나님, 우리 안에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가 어느 때까지 그렇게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왜 겸손이 없느냐, 하나님을 대항하고 대적했던 것이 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던 것이, 원했던 것이죠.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러한 바로와 신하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 완강하게 하신 그 이유가 나의 표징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신, 정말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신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온 천하 만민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이었고, 또 오늘 이 절 말씀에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다음 세대에게 정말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을 가르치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끊임없이 바로는 이 핑계 저 핑계 차선책을 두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에 우리의 삶과 사역이 정말 이렇게 차선책을 염두에 두며 이 단계, 삼 단계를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최선을 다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가 오늘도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 겸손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죄악 중에 거하는 우리의 인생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자랑하고 무슨 고개를 들며 교만을 앞서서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오 주님, 오늘도 내 안에 자랑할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매일매일 겸손하게 말씀 앞에 은혜 앞에 바싹 엎드려져 그 신앙의 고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의 모든 정체성은 하나님이 계실 때만이 비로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부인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꼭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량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하심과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관한 말씀과 은혜를 우리 다음 세대에까지 전해야 될 사명이 있음을, 또한 십자가 앞에서 오늘도 절대 겸손, 자신을 부인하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 위에, 우리 아름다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